자, 보자. 1222번 A는 3n-1, n은 자연수다. 그 n에다가 1 집어넣어주면 2부터 출발하는 건 거지. 그 다음에는 등차수이기 때문에 뭐 5, 뭐 8 이렇게 갈 겁니다. 그 다음에 밑에 거는 n 자연수 집어넣어주면은 3부터 출발해가지고 그 공차가 온 거니까 뭐 8, 그 다음에 뭐 13, 땡땡땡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자, 이때 A 교집합 B의 원소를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나열한 수열을 AN이라고 하자. 자, 처음에 출발이 몇인지부터 그냥 찾으면 돼요. 그것만 찾으면 돼요, 사실은. 그럼 얘랑 얘랑 제일 첫 번째 같아진 숫자가 몇인 거야? 8입니다. 이게 첫 스타트인 거고, 공차가 얘도 등차수열이 되는데 공차가 몇이 되냐면 얘 간격이 몇인 거야? 3씩 증가하면서 계속 나오는 애잖아요. 얘는 몇씩 증가하면서 나오는 애야? 5씩 증가하면서 나오는 겁니다. 그럼 8에서 스타트 딱 끊었고 위에 거는 3 더해서 나오는 거고 밑에 건 5가 더해지면서 나오기 때문에 간격이 일치하는 순간은 3이랑 5랑 최소 공배수일 때 그 다음 만나는 거예요. 그럼 몇인 건 거야? 15죠. 그 다음 같아진 값은 몇인 거냐면 15를 더하면 몇이 되는 거야? 23이 될 거고 그 다음에는 15 더해가지고 38 되고 이렇게 갈 거라는 거죠. 그럼 AN이 뭐가 되는 거냐면 공차는 15고 첫 번째 항이 8이니까 마이너스 몇이다? 7이다. 그럼 AN이 처음으로 100보다 커지는 항은 여기서 n 구할 수 있겠다. 그치? 자, 1237번입니다. 아래 표의 빈칸에 수를 써넣어 각 행의 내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고 각 열의 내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도록 빈칸을 완성할 때 각 행의 내수도 등차 수열, 각 열의 내수도 등차 수열. 자, ABC 값이 몇입니까? 자, 찾아볼게요. 그냥 이렇게 써야겠다. 여기를 쓸게. 이 공차가, 이쪽 열의 공차는 2D가 C-5란 말이에요. 여기까지 괜찮나? 여기 빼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D가 뭔 거냐면 2분의 C-5가 된 거고, 그럼 3열은 뭐가 되냐면 5 더하기 2분의 C-5 이렇게 되는 건 거야. 괜찮죠? 그 다음에 여기 열의 공차는 몇인 거냐면 2D가 23 빼기 23 빼기 23 빼기 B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23 빼기 B 여기까지 돼? 그러면은 D가 몇인 거냐면 2분의 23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다, 그지? 공차 헷갈린다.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얘에서 이거 빼면은 또 이게 나와야 되는.
2분의
아, 2분의 B지, 2분의 B. 이 말이지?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 뺐을 때, 그러니까 B 마이너스 5, 아이고, 빼기 2분의 C 플러스 2분의 5는 이게 나와야 되는 거야. 2분의 23 마이너스 2분의 B. 괜찮나? 자, 그러면은 이거 넘어갈게.
아, 뭔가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2를 곱하자. 2를 곱하면은 2b에다가 여기 10이고 여기 c고 여기는 5가 될 거고 여기 23 되고 여기 b 된다. 그죠? 괜찮아? 2 곱했으니까. 그럼 넘어가면은 b 마이너스 c 값이 이게 지금 마이너스 5인 거니까 왜?
3B. 3B.
뭐라고?
3B요. 넘어가요.
아, 맞지. 3b가 그러면은 마이너스 5니까 넘어가면 20 몇인 거야? 8 이렇게 되겠다. 그죠? <laughs> A 8이니까 요 엄마랑 요 엄마랑 역할 되겠네. 자, 해볼게. 여기 숫자 써보자. 여기 숫자가 뭔 거냐면 2분의 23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거거든. 괜찮아? 그러면은 얘네 두 개 더한 게 이 두 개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2a는 8 더하기 2분의 23 플러스 b가 될 거고 양변에 2를 곱할게요. 그럼 4a는 8 더하기 23 플러스 b가 된 거고 가 아니라 16.
16.
Thank you. 그러면 4a 마이너스 b가 3b 하면 되나? 안 되는데. 얘 두 개 더하면 몇인 거야? 39 이렇게 되는 건 거지. 빼면은 4b 되고 c가 4면 좋을 텐데. 여기 하나 더 써볼게. 왜? 아니 쌤 뒤에 수업이. 헉! 일단은 내가 그 마지막 매긴 다음에 내일 오잖아. 내일 끝내면 돼. 오늘 해야 될 거 알려줄게. 알겠지? 내일 오늘 알겠지?
너무 대단하다. 나 김치 엄청 많아.
아? 왜?
나 진짜 좋은 게 없잖아.
개 싫어. 여기서 17, 아이씨. 17 빼기 10. 여기 있는 수가 얘네 두 개 더하면 34가 나와야 되고 얘네 두 개 더하면 2A가 나와야 되네. 아니지. 무슨 말하노. 이거 왜 이렇게 귀찮은데. 아, 참나. 17 빼기 C잖아. 여기 써야겠다. 17 빼기 C니까 여기는 17 더하기 17 빼기 C가 되는 거잖아. 괜찮아? 공차가 17 빼기 C니까. 그럼 34 빼기 C가 되는 거다. 그지? 하나만 더 찾아볼게.
그럼 이거 두 개 다음에 이거 두 배 나와야 되는 거거든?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은 34 더하기 A 빼기 C는 23 플러스 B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 그러면 관계식 3개 나와서 이제 될 거야. 자, 그럼 A 빼기 B 빼기 C가 얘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11 되는 건가? 이제 연립해야 되거든? 2B 빼기 2C. 그냥 바로 하면 되겠다. 하나하나 찾을게. 여기서는 둘 다 지금 B가 있지. 4A는 39 플러스 B라 쓸 수 있을 거고, 그럼 A는 4분의 39 플러스 B라 쓸 수 있는 거지. 그럼 여기 쓸게. 4분의 39 플러스 B인 거고, 마이너스 B에다가 C는 28에, 아니지, 3B 마이너스 28개 쓸 수 있는 거잖아. 그럼 여기다가 3B 플러스 28은 마이너스 11 되는 거 아이가? 그럼 B가 풀리지. 그럼 A도 풀릴 거고 C도 풀리겠다, 그제? 일단 이거는 풀어놓고 좀만 놔둬봐. 혹시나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끝. 등차중항 쓰고 등차중항 쓸까 바로? 한번 딴 것도 해보자. 여기가 2분의 A 플러스 5라 쓸 수 있는 거잖아. 그치? 등차중항 좀 써볼까? 등차중항. 그리고 여긴 뭐라 쓸 수 있냐면 이 두 개 다음에 2A 나오는 거라서 2A 빼기 8을 쓸 수 있거든요. 괜찮아? 그 다음에 얘네 두 개 더했을 때 이게 나와야 되니까 2분의 5 플러스 C 나올 수 있는 거다, 얘가. 괜찮나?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이거 두 개 더해서 이거 나와야 되니까 뭔 소리야 이거는.
세상에. 나 설마 소리. 진짜 미친 거 아니지, 이렇게.
아니다, 이 34 빼기 C네.
아니,
뭐야, 누가 한 거야?
재채기 하려다. 모른 척 해주고.
어, 미안. 너무, 너무 재밌었거든.
쟤 몇 번째 거야?
자, 이까지 괜찮아?
아니, 재채기 하려다 갑자기 들어갔어.
오케이. 그러면은 요렇게 두 개 더해가지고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이거 두 개 더해가지고 관계식 찾아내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내가 방금 이거 두 개로 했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로 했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로 했고, 이건 뭐야?
쪽팔린다.
아, 이걸 바로 풀고. 너무 많네? 방정식이. 23 플러스 D는 4A 마이너스 16 될 거고, 그 다음에 간단간단한 것만 하자. 여기는 2B는 이거 두 개 더한 거 2분의 A 플러스 5 플러스 17 되고, 이거 두 개에서 AB 바로 나오고. 이해가? 뭔 말인지 알겠지? 등차 종합 쓰는 게 제일 쉽겠다. 할 수 있겠지? 다시 해보고. 그 다음에 1249번. 자, 첫째 항과 공차와 같은 등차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자. 그러면은 등차수열 AN이 어떻게 생겼을 거냐면은 DN을 넣었는데 1 넣었을 때 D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냥 여기 끝이다, 그죠? 자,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을 SN이라 할 때 KAN을 만족하는 K가 두 자리 자연수가 되게 하는 n의 최대값은 몇입니까? 자, SN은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K 곱하기 AN이 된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그 합의 공식을 써주면은 얘는 어차피 n제곱과 n1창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럼 얘가 공차 D라 잡았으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2분의 D가 될 거고, 여기까지 돼? 그럼 여기도 1 집어넣으면은 얘도 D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첫 번째 항이 똑같아야 되는 거니까. 그럼 여기도 2분의 D 이렇게 되는 겁니다. 괜찮아요? 자, 그럼 이게 SN인 건데 이게 KAN이 되게 해달라. 그러면 K 곱하기 DN이 되게 해달라 이런 얘기 아니야. 괜찮아? 자, 그럼 K가 두 자릿수가 되게 하는 N의 최대값이 몇입니까? 넘길게. K 곱하기 DN 두 자리 자연수의 N의 최대값 구하자. 아, 왜? dn 제곱 K 곱하기 DN이 되면 될까? 아, DN만 나눠주면 되는 거네. DN은 다 나눠버릴게요. 지금 다 똑같은 거니까. DN 나누고 DN 나누면은 2분의 1n 플러스 2분의 1이 지금 K가 나오는데 이게 두 자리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n의 값이 몇이냐 이런 얘기 아니야. 그러면은 n 플러스 1은 뭐 2k라 쓸 수 있는 건 거고, 2 나눠놓자. 이게 두 자리 자연수가 됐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n 플러스 1이 2의 배수가 나와야 되는 건 건데 그 중에서도 n 플러스 1이 20부터 출발할 수 있는 건 거지. 이해가? 20 들어갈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2의 배수면 되는 거니까 뭐 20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괜찮아요? 그러면은 딱 100 전까지만 되는 거니까 98까지 이렇게 될 수 있는 건 거네. 괜찮아?
우와.
N 플러스 1 값이 98이 되면은 아, 아니네. 200까지 갈 수 있는 거네. 그럼 198까지. 여기까지 괜찮나? 그럼 요렇게 될 거고 n의 최대값이 몇이냐고? 그럼 197이 되겠지. 이거 넘어가면 되는 거니까 할 수 있겠어? 오케이. 저기.